제가 그 어릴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노래를 했어요. 그러니까 방과 후에 음악실에서 노래를 하고 그거 막 준비해서 대회에 나가고 그게 이제 저의 초등학교의 거의 일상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 난 참 노래를 이제 잘 하나 보다, 곧잘 하나 보다 했는데 중학교 때 가니까 합창단 하는 데서 목소리가 너무 튄다고 떨어진 거예요.
음,
그러다가 제가 이제 공부로 다시 이제 전향을 해서 열심히 공부하다가 대학교에서 이제 노래하는 이제 밴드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면서 노래에 대한 이제 꿈이 점점 점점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책을 읽었는데 잠자기 전에 드는 생각과 아침에 눈 뜨자마자 드는 생각이 똑같다면 그 생각대로 당신의 삶을 살아도 괜찮은 거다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느 날 잠자기 전에 막 노래를 이제 흥얼거리면서 아, 나 좀 가수가 되면 좋겠다. 그러다가 어느 날 눈을 아침에 딱 떴는데 아, 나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책의 구절이 떠올랐어요.
음.
아, 나 가수가 되고 싶다. 이거 한 번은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다가 이제 오디션을 봤는데 그게 이제 합격이 돼버린 거죠.
어느 오디션이었어요?
그러니까 기획사 오디션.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뭐 데모 테이프라 그래가지고 막 테이프나 이제 CD를 기획사에 보내잖아요.
아, 기획사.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수의 연습생을 하면 좋겠다라는 회사의 연락을 받고 이제 가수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럼 그때도 트로트 노래를 하셨던 건가요?
아니에요.
그때는 일반 발라드?
그때는 댄스하고 R&B 쪽으로.
아, 댄스랑 R&B요?
<laughs> 네, 그쪽으로 연습하다가 정말 급작스럽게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트로트 이제 여고생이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친구가 정말 갑자기 그만두는 바람에 저한테 트로트를 해볼 생각이 없냐라는 제의를 받아서 갑자기 트로트로 전향하게 된 거죠.
처음부터 잘 맞았어요, 트로트는?
아니요. 저는 그러니까 트로트 처음에 그 제안을 받았을 때 한 3일을 고민을 했어요. 아, 나 트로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근데 그때 이제 저희 그 회사 사장님하고 가수 설운도 선배님하고 굉장히 친하셨어요.
네.
그러면서 가수 설운도 선배님이 굉장히 이제 가슴 울리는 말씀을 딱 한마디 해주셨죠.
뭐라고요?
R&B와 트로트는 거기서 거기다. 그래서 <laughs> 주희야, 너한테 맞는 곡을 써줄 테니까 너 트로트 잘할 거야. 할 수 있다. 내가 곡을 써줄게. 해서 그 말에 제가 홀라당 <laughs> 넘어가가지고 설운도 선배님이라는 럭키라는 곡으로 2001년도에 데뷔를 하게 됐어요.
네. 아, 괜찮으셨나요? 어떠셨어요?
그때는 막 꺾고 돌리는 그런 트로트라기보다 약간 댄스에 가까운 트로트를 써주신 거예요. 제가 댄스로 연습생을 하니까 설운도 선배님이 저한테 맞게 이제 스무스한 부드러운 이제 그런 트로트로 가게 됐죠.
어, 음, 네. 네. 하시면서는 괜찮았어요? 트로트 내 길이다. 이런 생각 드셨어요?
이 정도의 트로트면 괜찮겠다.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세미 트로트의 거의 시초였거든요. 그래서 꼭 트로트가 꺾고 돌리는 것만이 다가 아니다.
음,
이렇게 춤을 추면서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저는 예, 활동하면서 괜찮았어요.
음.
네.
네. 어쨌든 설운도 선생님한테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거는 그때 굉장히 큰 힘이었을 것 같은데.
네.
엄청난 힘이었고 지금 돌아봤을 때 그때 어떻게 보면 트로트 가수의 문을 틔워주신 분이시잖아요.
네. 네.
정말 감사드려요. 네.
네, 네.
네.
그렇구나. 그러다가 이제 4년 정도 활동하시고 자기야라는 곡을 처음에 만나신 거잖아요.
네. 네네.
어떻게 이 곡을 받게 되셨어요, 처음에?
제가 그때 데뷔했을 때는 트로트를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행사장에 가면 이제 제 노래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댄스 메들리를 제가 했어요.
네.
근데 한 고희연 잔치였나? 그 잔치에서 태진아 선생님하고 이제 같이 무대에 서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막 김현정의 뭐 멍이라든가 뭐 왁스의 오빠 이런 댄스곡을 이제 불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태진아 선배님이 저를 보시더니 주희는 댄스를 참 잘하는구나. 너는 댄스 트로트가 참 어울리는 것 같다. 일주일 있다가 사무실에 와봐라. 너한테 맞는 곡을 주겠다 해서 대선배님의 곡을 주겠다 하시니까 와 갔죠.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자기야를 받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렇게 받으신 거구나.
네.
이 노래도 사실 정통 트로트는 아니고 댄스 트로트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곡인가요?
야, 처음에는 제목이 여보야 뭐 이러기도 했어요. <laughs> 그랬는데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걸 이제 태진아 선배님이 들으시더니 주희가 아직 결혼을 안 했지?
네, 네. 네.
뭔가 가사가 안 맞는 것 같다. 내가 이루한테 얘기해서 가사를 바꿔볼게.
아.
일주일 있다 다시 와봐. 그러면서 이제 곡이 자기야로 바뀌면서 음악도 댄스 쪽으로 음악이 확 바뀐 거예요. 실은 그 태진아 선배님이 처음에 이제 부르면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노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됐는데 음악이 바뀌면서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이렇게 툭툭 치면서 부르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아. 지금 결혼하셨어요?
지금 안 했어요.
그 여보야라고 했어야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야라고 해서 지금 결혼,
<laughs> 아, 그런가?
그 여보야로 밀고 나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너무나 유명한 곡인데 자기야는 어떻게 짧게 하이라이트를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이면 낫지 않을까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휴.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데, 네. 노래는 어때요? 하면서 더 느는 건가요? 아니면 처음부터 잘하셨나요?
목소리의 힘은 아무래도 20년 전 이상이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느낌적인 부분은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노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제 노래하는 게 실은 저한테는 마음에 들진 않아요. 제 스스로는 뭔가 계속 이제 트레이닝을 받고 뭔가 계속 변화하고 싶고 조금 더 풍성하고 조금 부드러운 음성을 계속 추구하려고 이제 노력하죠. 네.
노래 연습 매일 하세요, 그럼?
매일은 아니어도 항상 관심을 가져보고 너튜브에서 보컬 트레이너 하는 분들의 영상을 계속 찾아봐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근데 자기야는 엄청나게 히트를 많이 쳐가지고 정말 모든 전 국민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히트곡인데 이걸로는 돈을 좀 버시지 않았어요?
네. 그 당시에는 많이 못 벌었고 지금이 저는 가장 풍족해요. 이제까지 가수 활동을 하면서 지금이 가장 이제 저만의 몸을 가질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여유는 생긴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 저작권은 뭐 물론 작사 작곡이 다른 분이셨지만 행사료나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받으셨을 텐데.
네네. 굉장히 이제 다른 분한테 이제 큰 풍족함을 이제 드렸죠. <laughs> 그래도 아직 저한테는 이제 박주희라는 이름과 또 자기야라는 노래가 남았으니까 저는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
네.
그럼 그 당시에 이제 계약 소속사 사장님께서 그냥 다 모든 수익을 가져가신 건가요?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 뭐 그렇게 됐겠죠. <laughs>
얘기를 하시죠. 왜 저한테는 돈을 주지 않느냐고.
그게 시대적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모든 정보가 공개가 되고 뭐 저작권법이나 어떤 실연자나 이런 법들이 또 개정이 되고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지만 제가 노래를 했던 2000년 초반에는 회사하고 그렇게 만약에 소송이 붙거나 내가 뭔가 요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모든 방송국이 그냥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출연 정지. 그래서 굳이 그거를 그렇게 할 바에는 저한테는 그래도 노래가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노래를 열심히 해서 나만의 것을 찾아보자 해서 했던 거죠. 네.
이제 공개하지 않고 옛날부터 왜 뭐 아직 뭐 마이너스야 뭐 이렇게 그냥 얘기하고 넘어가는 약간 그런 식으로 넘어가셨구나.
뭐 근데 뭐 지금의 만족이 되니까 이렇게 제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지, 제가 정말 지금 힘들었다면 그때 안 주신 거 다시 주시면 안 돼요? 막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예, <laughs> 그 제가 개입할 문제는 아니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지금이라도 어쨌든 뭐 많이 찾아주실 것 같아서 자기야는 뭐 예, 뿌듯하실 것 같아요.
아, 네.
히트곡 가지고 계신데.
아, 정말 감사해요.
네.
네네.
복면가왕도 출연하셨잖아요.
아, 네.
복면가왕은 어떠셨어요? 출연해서?
어, 그 악단 리허설 이제 처음 할 때부터 이미 복면을 쓰고 오기 때문에 실은 상대방이 누군지를 전혀 몰라요.
네네.
근데 제가 복면을 쓰고 첫 이제 악단 리허설을 딱 하는 순간, 아, 완전 세다. 그 가수들끼리는 그걸 알아요.
음, 음,
그냥 한마디 딱 노래를 뱉는 순간 완전 고수인지 아니면은 노래를 조금 더 해야 하는 친구인지 아는데 그냥 그 첫 소절에서 와, 진짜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괴물이라는 느낌이 딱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를 상대했던 친구가 손승연이라는 이제 가수였어요.
음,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인데 제가 이제 1차전이었고 저를 이렇게 이기고 이겨 가서 이제 8연승을 하게 됐죠. 예.
대진운이 좀 없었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손승연만 아니었으면 조금 더 가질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그러니까요. 그 복면가왕에서는 트로트 아닌 곡도 하셨잖아요.
트로트 가수인 거를 전혀 이제 티를 내지 않아야 되는 게 저의 이제 첫 이제 임무였기 때문에 저는 바라는 게 그거였어요. 우승보다 어느 누구한테도 트로트 가수라는 걸 들키지 말자. 그래서 이제 전혀 트로트가 아닌 약간 락하고 이제 R&B 쪽 이제 그런 음악 쪽으로 했었죠.
네. 실제로 눈치를 못 채나요? 어때요?
그때 당시에 평가가 트로트 가수라는 소리가 단 한 소리도 안 나오셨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댓글을 이제 엄청나게 달린 댓글을 다 읽어봤거든요.
음, 네, 네.
트로트 가수가 한 글자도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락커 쪽으로 많이 이제 예측을 하셨더라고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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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성공했다 나는.
그 당시에 노래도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때 손승연 씨하고 같이 이제 처음에 듀엣을 하잖아요. 그때 빅마마의 거부를 했었고 이제 저 혼자 했을 때는 임정희 씨의 Music is My Life를 했는데 실은 임정희 씨의 Music is My Life는 제가 이렇게 대학 시절에서부터 되게 좋아했던 이제 곡이기도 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의 저의 삶을 돌아봤을 때 아, 나의 어떤 음악을 바라보는 그 관점하고 가사하고 딱 맞아 떨어져서 그랬잖아요. 저 첫 소절에서 이미 아, 괴물이다 느꼈으면 나의 어떤 음악적인 거를 그냥 보여주고 시원하게 보여주고 나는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하자라는 의미로 해서 이제 Music is My Life를 불렀죠.
음, 네. 굉장히 어려운 곡인데 어떻게 잠깐 가능하실까요?
네. <laughs> 네.
네네. 그럼 조금만 불러주시죠.
내가 지치고 힘들 때면 모든 게 다 하나도 무너져 갈 때면 항상 나를 다시 일으켜줬던 건 음악, 내 음악이야. 사랑이 날 울려도 험한 세상이 등을 돌릴 때도 견디게 해준 건 날 붙잡아준 건 음악, 내 음악이야. Music is my life. Oh, oh, oh. Music is my life. Oh, oh, oh. Music is my life. Oh, oh, oh. Sunshine my life. 너무 오랜만에 부르는데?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무반주로 이게 쉽지 않은 곡인데, 와, 잘 부르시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경연대회 또 나가셨어요? 미스트롯 2도 참가를 하셨나요?
네, 그랬네요.
거기는 어땠나요?
아, 제가 어느 순간 노래를 하다 보니까 20년 넘게 훅 이렇게 세월이 가다 보니까 후배들이 저를 되게 어려워하는 이제 어느 중견 이제 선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스트로트를 이제 지원하게 된 게 내년이 되면 내가 지원을 할 수 없는 연령대가 딱 <laughs> 돼 있었고, 네, 나이 제한이 있는데 제가 최마지막 선이었던 거예요.
아, 나이 제한이 있나요? 아, 아,
거기다가 아, 이 기회가 아니면 후배들하고 같이 뭔가 어울리면서 할 수 있는 무대를 찾기가 쉽지 않겠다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하고 나서 느낌은 정말 후배 부자가 된 듯한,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풍족해지고 아, 우리 가요계에 이렇게 예쁜 후배들이 많구나 이제 그걸 느꼈죠.
음.
네.
아, 그때 그러면 예선을 같이 하셨던 분들하고 계속 연락을 하시고 인연을 이어가시는구나.
아, 그럼요. 네. 네, 저는 무대에서 또 계속 만나고. 네.
아, 그러셨구나. 그게 브레인 트레이너랑도 연관이 있는 건가요, 지금 이게?
아, 이게 브레인 트레이너는 국가공인 자격증인데, 실은 제가 오디션에서 미스터 2에서 이제 제가 하차한 이후로 하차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이제 제 앞에 이제 하차한 이제 후배들을 보잖아요.
네.
그러면 후배들이 받는 정신적인 충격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크더라고요. 뭐 앞으로 노래를 안 하겠다, 그만두겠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20년을 노래하면서 실은 오디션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이제 대단한 프로들이 됐지만 때로는 이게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의 그냥 어떤 경험적인 일일 수도 있는데 너무 크게 생각해서 아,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브레인 트레이너가 어떤 마인드 컨트롤, 자신의 뇌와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거를 이제 지도할 수 있는 두뇌 훈련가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하고 나면 내가 후배들한테 어떤 멘트나 이렇게 조언을 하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공부해서 그걸 따게 됐어요.
어, 원래 전공도 법학을 하셨고, 그 뒤에 이것도 국가공인 자격증인 거잖아요.
네. 네네.
공부에도 좀 소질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그 정도 열심히 하면 참 좋은 대학을 가야 되는데 그러진 제가 공부는 아닌 것 같고, 근데 공부에 대한 어떤 그 집념이라는 거, 그건 이제 훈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성인이 돼서 제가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을 딸 때도 좀 시험이 좀 뇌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워요.
네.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또 시험을 봐야 되고, 그래서 그 공부할 때 아마 법대 다녔던 그 공부했던 그 습이 다시 나오면서 조금은 좀 수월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음, 네, 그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다행히도 그때가 좀 코로나 이전이어서 공연이 좀 잠잠했을 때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모든 활동을 접고 아주 짧은 시간에 최대 집중을 해서 따서 다행히 따서 다행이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도 어쨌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격증은.
음.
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뭐 20여 년간 이렇게 활동을 쭉 하셨잖아요.
네.
지금 트로트가 옛날에는 뭐 전통적인 어떤 팬들이 있었다면 지금 약간 오디션 프로그램 때문에 트로트가 약간 <laughs> 붐처럼 또 다시 이렇게 좀 인기가 높아지고 어때요?
네.
상황을 쭉 이렇게 과거에서도 지금 비교해 보신다면 어떻게 좀 변화가 되고 있는지 한번 좀 듣고 싶어요.
굉장한 많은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는 기본적인 어떤 방향성이 있었어요. 예를 들자면 음원이 나왔다, 그러면 라디오를 하고 TV를 하고 PR을 하면 이제 행사업계나 사람들이 이제 더 찾게 되고 방송을 통해서 가수나 노래에 이제 관심을 갖고 알게 됐는데, 지금은 음원이 나오면 바로 핸드폰으로 듣고 어떤 미디어의 세계를 떠나서 뭐 너튜브라든가 이게 굉장히 많이 활성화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본적으로 가수가 해왔던 어떤 PR 방식을 완전히 벗어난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도 모르겠고, 그 제일 큰 차이점은 저희가 신곡이 나오면 무조건 무대에서 신곡을 불렀어야 됐어요. 왜냐면 단 한 분이라도 나의 이 노래를 알리려는데 온 이제 에너지를 다 쓰는 거죠. 그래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항상 이제 이런 마음이에요. 아, 나 오늘 이 노래를 여기 계신 분들은 처음 이 노래를 듣는데 과연 좋아해 주실까? 어떠실까? 나는 어떻게든지 이 노래를 알려야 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고 무대에 올라가는데, 요즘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나오는 이제 후배 가수들을 보면 자기 신곡이 없어요. 오디션에서 불렀을 때 이제 커버곡을 부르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는 노래를 부르니까 이제 반응을 해주잖아요. 심지어는 이제 어떤 방송의 큐시트를 봤는데 오디션 출신의 한 후배가 5곡을 전부 커버곡을 부르고 자기 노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년을 해오면서 제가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제 노래를 계속 부르면서 계속 알리고, 이 힘이 저는 대단하고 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운이 좋아서 자기야를 히트했지만 그래도 어딜 가도 박주희 하면 자기야 하면서 나만의 어떤 그게 굉장한 힘이고 내가 그만큼 노력해왔던 그게 느껴지는데, 만약에 오디션에서 커버곡만 계속 부르고 자신의 어떤 노래를 알리지 않는다면 만약에 이 친구들이 3, 4년 후에 과연 대중들이 기억을 해주실까? 스타는 계속 나오고 이 가수를 봤을 때 뭐라고 딱히 할 수 있는 노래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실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계속 스타는 바뀌게 되고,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자기 신곡을 가지고 박수를 안 받더라도 내 노래에 대한 나의 자부심을 가지고 저는 후배들이 했으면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제일 커요. 네.
결국에 나중에 노래만 남는데 노래가 없으니까 이제 문제가 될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laughs> 예. 근데 애초에 알리려는 노력을 안 한다는 게 제일 좀 그렇죠.
좀 쉽고 편한 방법을 선택한 거겠죠. 뭐 어떻게 보면 지금 노래 한 곡을 만들어서 불러서 히트시키는 게 쉬운 일 너무 힘들죠, 그게.
그러겠죠. <gasps> 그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저는 그러면서 근데 가수의 내공이 쌓인다고 봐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식으로 계속 무대마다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무대가 어떤 무대든 두렵지는 않아요. 관객이 바뀌고 어떤 열악한 상황이 돼도 모든 열악한 환경에서 어떻게든 박수를 받아내고 대중과 소통하는 많은 방법을 다 써와서 정말 경험치가 엄청 풍부해요.
음, 음,
그래서 뭐 어떤 무대든지 나는 무조건 끌어낸다. 관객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데 후배들한테는 그 내공이 좀 부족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음.
네. 자기야는 작년에 나왔어요.
아, 네네.
제가 아마 대한민국에서 자기야라는 호칭을 제가 가장 많이 부르지 않나. <laughs> 물론 노래지만 <laughs> 그런데 저만의 자기야는 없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네. 네, 네.
그러다가 제가 남자 후배 가수를 영입을 했어요.
아, 네.
누나랑 같이 노래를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실은 듀엣곡이에요. 그래서 미스터 트롯의 병장돌로 유명했던 최정훈 군하고 같이 딱이야라는 곡으로 이제 듀엣을 하게 됐어요.
아, 음. 아, 그럼 행사도 같이 다니시고?
네, 기회가 되면 이제 같이 다니기도 하고 방송도 같이 하고 그래서 요즘 후배덕을 좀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아, 그 친구가 인기가 많아서 그 친구 덕을 오히려 보신다고요?
그렇죠.
음,
아무래도 그 팬층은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남자 가수의 영향력이 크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 듀엣곡이지만 어떻게 딱이야도 잠깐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어쩐지 딱 내 눈에 들어오더라. 한순간 딱 내 마음에 들어오더라. 여름엔 더워지고 겨울엔 추워지고 어차피 밥 먹고 사는 우리 내 인생살이. 넓고 넓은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아낌없이 사랑만 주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나야, 그 사람이 바로 나야. 당신에겐 내가 딱이야, 딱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와, 노래 진짜 잘하시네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자격증도 따셨는데 뭐 이 새로운 뭐 계획이나 목표 혹시 있으세요?
네. 제가 그림을 취미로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7월 13일부터 서울 아트페어가 열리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그림 작가로 이제 첫 데뷔를 <laughs> 하는, 네, 그 서울 아트페어에 이제 출품하기로 했습니다.
아, 화가로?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전시회가 열리는 건가요?
네.
개인전?
개인전이 아니라 서울 아트페어가 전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모든 갤러리에서 이제 작품을 다 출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갤러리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이제 그림에 이제 미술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장 이제 미술인들의 가장 큰 축제.
아,
그래서 참 아까 부족하지만 그 이번이 아니면 정말 주저주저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림을 출품하게 이제 됐어요.
아. 어떤 그림을 그리세요?
저는 이제 추상화도 있고 이제 실물화도 있고 뭐 인물화도 있는데, 지금 서울 아트페어에서 준비하려고 하는 그림의 어떤 특성은, 왜 파도가 많이 쳐도 파도의 중심에는 고요하잖아요. 태풍이 불어도 태풍의 눈은 고요하고, 우리가 번뇌하고 막 고민하는 와중에서 우리 안에서 어떤 본성은 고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세상에는 극과 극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항상 혼란스러움이 있으면 평온함이 있고, 저는 이제 박주희 하면 음악으로서는 흥, 뭐 이렇게 파워, 그러니까 신명나는 걸 이제 들려드렸다면, 그 음악에서의 또 다른 이제 고요함, 그거를 이제 저는 미술에서 그 양쪽의 어떤 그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떤 큰 소리가 있다면 소리가 없는 부분, 이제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이번엔 표현하려고 해요. 네.
어, 그림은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그냥 그림을 취미가 있으셨나요?
제가 그림을 초등학교 때 저는 이제 그 음악 노래도 하고 그림도 같이 했었는데, 그래서 학교에서 원래 무슨 클럽 활동이나 뭐 그런 활동을 할 때 하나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한테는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왜냐면은 대회를 나가야 됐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한쪽에서는 노래에서 음악 대회를 나가고, 그림을 그려서 또 미술 대회를 나가고, 그래서 저의 초등학교 일상은 계속 대회를 나가는 <laughs> 게 이제 저의 일상이었다가, 그러다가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음악 쪽으로 갔는데, 어느 날 이제 너무 좋아하는 그 작가님이 이제 그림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그림 배우겠다 해서 한 2년 이제 이상 동안 쭉 이제 그림을 계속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도 이번에 꼭 뭔가 하나 나가자 나가자 그래가지고 진짜 용기를 정말 먹고 이번에 이제 서울 아트페어에 이제 나가게 된 거죠.
아, 네, 네. 재주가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하다 보니까 그림과 미술이 너무 너무 닮았어요.
네.
그 그림은 어떻게 보여지지, 아니 음악은 보여지지 않잖아요.
음,
들리고 이제 눈으로는 보여지지가 않잖아요, 음악이. 근데 미술에서는 뭔가 캔버스 안에 이렇게 뭔가 딱 눈으로 보여지는 뭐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서 음악에서 보여주지 못한 걸 나는 캔버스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떨까.
음,
저한테는 엄청난 큰 차이는 아니에요. 단지 한쪽에서는 눈에 보여지는 표현일 거고 보여지지 않는 거를 나는 그냥 이렇게 보여지는 쪽으로 또 표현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렇구나. 왜